안녕하세요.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브라질과 전 세계에서 접속해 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도 환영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육 ROKS 노량, ROKS 노양 또는 PCEC 오십일 저머니라고도 불리는 모델입니다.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대담하고 공격적이며 기술적으로도 매력적인 이 새로운 모델은 벌써부터 국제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즈음엔 여러분도 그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될 거예요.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노량의 외형 디자인은 정말 특별합니다. 미래지향적인 것은 물론이고 동시에 굉장히 기계적인 우아함이 느껴집니다. 전면부는 날카롭고 각진 형태로 초슬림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후드 위로 칼날처럼 뻗어 있습니다. 마치 사이버펑크 영화에 나올 법한 디자인이지만 현실 속에서도 전혀 이질감이 없습니다. 그릴이라고 부르기 어려울 정도로 미니멀한 공기 흡입구는 공기역학 성능을 극대화하고 상황에 따라 작동하는 에어 플랩은 공기 저항을 줄이거나 배터리 냉각에 도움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문을 따라 이어지고 flush 도어 핸들은 다가갈 때 자동으로 튀어나옵니다. 후면부 또한 뛰어난 완성도를 자랑하는데 full wide taillight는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시인성과 안전성까지 갖췄습니다. 하단에는 대형 에어로 디퓨저가 장착되어 있어 이 차량이 단순한 럭셔리카가 아님을 암시하죠. 그리고 이십일 인치 대형 단조 휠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회생 제동 시스템의 열을 식히는 역할까지 수행하며 차량 전체에 강한 존재감을 부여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공격적인 외관과는 반대로 부드럽고 지적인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문을 닫는 순간 외부 소음이 사라지는 듯한 느낌. 이는 방음 설계, 능동형 소음 제거 기술, 진동 흡수 시트 마운트 덕분입니다. 내부 디자인은 미니멀리즘을 기반으로 하며 운전자 중심의 직관적인 레이아웃이 돋보입니다. 대시보드는 차량 전체 너비를 따라 떠있는 유리 패널로 되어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터치 반응 속도는 매우 빠르며 ROKS 위 최신 마인드 오에스가 탑재되어 있어 에이아이가 운전자의 취향을 학습하고 운전 모드, 실내 온도, 심지어 음악까지 먼저 조정해줍니다. 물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여러 언어의 음성 비서도 완벽하게 지원하며 브라질 시청자들을 위한 포르투갈어도 포함됩니다. 시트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비건 가죽과 식물 기반 메모리폼이 혼합되어 시간이 지날수록 몸에 맞게 적응하며 냉난방 기능은 물론 햅틱 피드백이 포함된 마사지 모드까지 제공됩니다. 뒷좌석 승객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개별 공조 시스템, reclining 기능, 도어에 내장된 터치 컨트롤러까지 마치 이동하는 프리미엄 오피스 같은 느낌입니다. 성능 면에서 ROKS 노량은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ROKS 위 이 세대 이페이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듀얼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탑재했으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단 삼 점 팔 초가 채 걸리지 않습니다.
단지 빠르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빠릅니다. 총 출력은 약 육백팔십 마력이며 신형 토크 벡터링 시스템 덕분에 코너링이든 고속 주행이든 필요한 곳에 즉시 동력을 달합니다. 주행 가능 거리도 인상적입니다. 고체 배터리를 탑재하여 실사용 기준으로 약 칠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구백 볼트 급속 충전 시스템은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이면 충전이 완료됩니다. 말 그대로 커피 한 잔 마시는 사이에 하루 주행이 준비됩니다. 크기에 비해 핸들링도 뛰어납니다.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따라 수밀리초 단위로 반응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스포츠 세단처럼 낮게 자세를 낮춥니다. 이 차량은 진짜 두 얼굴을 가졌습니다. 한쪽은 고급 크루저, 다른 쪽은 퍼포먼스 머신. 제동 시스템은 탄소 세라믹 디스크와 회생 제동을 함께 사용하여 에너지 회수와 부드러운 제동을 동시에 구현합니다. 솔직히 말해 테슬라 플레이드나 비엠더블유 아이 세븐을 동시에 겨냥한 느낌입니다. 가격도 살펴보죠. 이 차량은 저가형 모델은 아니지만 그 성능과 기능을 고려하면 비현실적인 가격은 아닙니다. 듀얼 모터 기본형의 시작 가격은 약 팔만 구천 달러, 풀옵션 퍼포먼스 모델은 약 십만 팔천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경쟁사들이 옵션으로 제공하는 기능들을 기본 사양으로 포함하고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파노라마 루프, 레벨 삼 자율주행, 완전한 스마트 안전 패키지, 그리고 이 년간 무료로 제공되는 오티에이 성능 업데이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ROKS 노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선언입니다. 대한민국의 ROKS 브랜드가 글로벌 이브이 강자들과 정면 승부를 벌이겠다는 선언이죠. 세련되고 고급스럽고 성능까지 뛰어난 이 차는 말 그대로 미래입니다. 그것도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하며 우리의 삶과 주행을 깊이 있게 연결하는 미래 말이죠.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ROKS 노량에 대한 자세한 리뷰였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테슬라, 루시드, 혹은 포르쉐 타이칸 대신 이 차를 선택하실 건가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실제 자동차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언제나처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브라질 시청자 여러분, Valeu demais!